구글의 최신 AI 모델인 Gemini 2.5 Flash, 일명 나노바나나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최근 AI 업계에서 가장 핫한 토픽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구글의 나노바나나 모델인데요. 특히 이미지 편집 기능이 정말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매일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같은 소셜미디어 포스트에 사용할 이미지를 생성하거나 편집하느라 시간을 많이 쓰고 계시거나 브랜딩을 위한 일관된 스타일의 이미지가 필요한데 매번 수작업하기에는 번거로웠던 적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이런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시스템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n8n에서 구글의 나노바나나 모델을 연결하고 이미지 편집부터 파일 업로드까지 무료로 자동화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앞으로 이미지 편집 작업을 자동화해서 시간을 절약하고 그 시간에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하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본인만의 workflow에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나노바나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구글에서 새롭게 출시한 Gemini 2.5 Flash Image의 별명인데요. 이 나노바나나 모델이 지금 굉장히 핫한 이유가 벤치마크 스코어를 보더라도 다른 기존의 이미지 생성 모델보다 월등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벤치마크 스코어보다 더 중요한 게 실제 사용자들이 체감하는 quality죠. 그 quality적인 측면에서도 챗GPT 모델보다도 더 빠르게 이미지를 생성해 주면서도 quality는 더 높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 이미지 편집 기능에서 놀라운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기존의 이미지를 받아서 스타일을 변경을 해주던가 아니면 레퍼런스 이미지를 기반으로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그런 작업을 굉장히 잘 해줍니다. 현재 이 나노바나나는 구글 AI 스튜디오에서 나노바나나 선택하시고 무료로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는데요. n8n으로 연결하려면 이 모델의 API 버전을 활용하셔야 되는데 공식적으로 제공해주는 API 버전은 아쉽지만 여기 보시면 무료 등급에서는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openrouter라는 서비스를 활용하시면 현재 이 나노바나나 모델을 API 버전으로 무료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openrouter는 간단히 설명드리면 우리가 AI를 활용하다 보면 굉장히 다양한 LLM 모델들이 있죠. 뭐 챗GPT도 있고 뭐 클로드, Gemini 이런 다양한 모델들이 있는데 이 다양한 모델들을 하나의 플랫폼 안에서 관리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처럼 AI 모델 API들이 이렇게 marketplace 안에 들어가 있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openrouter에서 이 나노바나나를 무료로 활용할 수 있게 풀어주고 있는데요. 활용해 보시려면 openrouter 먼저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서치에 Gemini 2.5 Flash Image 이렇게 쳐보시면 preview에 free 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free 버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언제까지 무료로 제공해 줄지 모르기 때문에 제공해 줄 때 이 영상 따라해 보시면서 같이 무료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활용하시려면 여기 API 버튼 누르셔서 Create API Key 있죠. 이 Create API Key를 하셔서 새로운 API 키를 발급하시고 API 키 정보를 저장해 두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만들어 볼 시스템은 구글의 나노바나나 모델을 활용해서 이미지 생성이나 편집을 하고 그거를 이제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 해주는 시스템을 만들어 볼 건데요. 물론 실제로 업무에서 활용하실 때는 이렇게 단순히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하는 게 아니라 뭐 블로그에 업로드하는 거랑 연동을 하실 수도 있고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하는 식으로 연동을 하실 수도 있겠죠. 다만 오늘은 나노바나나 자체를 어떻게 무료로 n8n과 연동해서 활용하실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면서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n8n에서 workflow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 편집이나 생성을 요청하려면 뭐 reference가 될 이미지나 편집 방향에 대한 요청 사항을 받아와야겠죠. 그래서 n8n의 트리거 중에 onForm submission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걸로 이제 폼 형태로 이미지나 텍스트 정보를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은 이미지 편집 요청 나노바나나 그냥 이렇게 추가를 해주고요. form description도 원하시는 형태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element를 잘 넣어줘야겠죠. Element 3개를 추가를 해줄 건데요. 가장 먼저 reference 이미지가 있으면 그 reference 이미지를 넣어줄 수 있는 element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ference image 이렇게 넣어주고요. 파일 형태로 이미지 파일로 넣어줘야겠죠. 확장자는 일단 JPG랑 PNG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필드에 original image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똑같이 파일이고요. JPG랑 PNG 이렇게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미지 생성에 대한 요청사항이 될 수도 있고 편집에 대한 요청사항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요청 관련한 request 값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생성 편집 요청 내용 기술 이렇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거는 required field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장해 주시고 테스트 해 보시려면 execute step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execute step 눌러보시면 이렇게 폼이 잘 뜨게 됩니다. 여기서 reference 이미지랑 오리지널 이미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eference 이미지로는 제가 이렇게 사무실 배경 이미지를 하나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오리지널 소스 이미지로는 제 프로필 사진을 이렇게 하나 넣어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다가 이렇게 reference 이미지에 원본 이미지 인물이 앉아서 코딩하는 느낌으로 이미지를 편집해줘, 이렇게 한번 요청을 해볼게요. 이렇게 form submit을 해주시면 네, n8n에서 이렇게 값을 잘 가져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reference 이미지와 오리지널 이미지 형태로 파일이 지금 아웃풋이 됐죠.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파일이 아웃풋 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져온 이 이미지들을 AI가 처리를 할 수 있게 파일을 변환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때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노드가 extract from file에서 move file to base64 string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요거를 이제 두 개를 생성을 해줄 건데요. 먼저 첫 번째는 reference 이미지에 대해서 처리를 또 해줘야겠죠. 그래서 input을 reference 이미지로 해주시고요. output field를 reference data로 이렇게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settings에서 always output data로 설정을 해줄게요. 왜냐하면 reference 이미지를 안 넣어주는 경우도 있겠죠. 근데 안 넣어주는 경우에도 노드가 통과를 하게 이렇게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동일한 노드를 하나 더 생성을 해줄 건데요. add node 하셔서 extract from file 선택해서 base64 string 하나 더 추가를 해주시고요. 여기는 이제 오리지널 이미지로 그리고 오리지널 데이터로 이렇게 매핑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 노드도 이제 연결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 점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화살표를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노드를 동시에 처리를 해줄게요. 여기도 settings에서 always output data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두 개를 생성을 해주면 우리가 지금은 이 두 개가 다 있다 보니까 둘 다 처리를 해주겠죠? 그럼 이 값을 하나로 합쳐줄 거예요. 합쳐주기 위해서는 merge 노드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add node 하시고 merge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모드는 combine을 해줄게요. 그래서 combine 하는데 그냥 포지션으로 두 개의 인풋을 합쳐주는 식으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풋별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두 개의 값이 하나로 merge 노드로 합쳐지게 됩니다. 요거 한번 이제 실행을 해볼까요? 들어와서 execute step을 해볼게요. 네, 그러면 테이블에 보시면 reference 데이터랑 오리지널 데이터가 이렇게 합쳐져서 보이는 걸 보실 수 있죠? 각각 하나의 아이템이 이렇게 merge 노드로 합쳐져서 하나의 아이템으로 잘 출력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합쳐줬는데 이때 이제 reference 이미지에 대한 정보가 있는지 그리고 오리지널 이미지에 대한 정보가 있는지 이제 쉽게 판별할 수 있게 변수를 하나 생성을 해줄게요. 이 변수 생성해 주시려면 edit fields set 노드를 추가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필드명은 이미지가 존재하는지 image exist라고 넣어주고 여기 expression 값으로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reference 데이터가 있으면 reference 이미지가 있다. 그리고 오리지널 데이터가 있으면 소스 이미지가 있다. 그리고 이 둘 다 없으면 image does not exist 이렇게 출력이 되게 설정을 해줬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영상 설명란에 가이드 문서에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그거 참고하셔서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구분을 해주셔야 나중에 그 케이스별로 다른 작업을 요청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작업을 구분해서 요청해주기 위해서 요 edit field 값을 넣어줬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reference image exist까지 값을 받아왔고요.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제 폼으로 값을 받아왔지만 우리가 AI한테 이미지 생성을 요청할 때는 AI가 알아듣기 좋은 형태로 이미지 프롬프트를 제작을 해줘야겠죠. 나노바나나 같은 경우는 구글에서 제공해주는 developer 문서에 보시면 이렇게 밑에 다양한 template 그리고 어떤 것들을 참고해서 프롬프트를 작성하면 좋은지 권장사항 같은 거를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고려해서 프롬프트를 작성해주면 좋을 텐데 요거를 이제 직접 수동으로 하려면 번거롭겠죠. 그래서 이 작업을 챗GPT한테 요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노드를 추가해 주시고요. OpenAI 노드에 들어가셔서 네, 메시저 모델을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API 연결해 주시고 모델은 GPT 4.1을 선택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role을 시스템이랑 user 프롬프트를 나눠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스템 프롬프트 작성을 해볼 텐데요. expression 해서 들어오시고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image generation editing prompt engineer다 해서 이제 프롬프트를 영어로 작성을 해줘, 이렇게 해줬고요. 사실 이미지 프롬프트는 기본적으로 영어로 해줘야 더 quality가 좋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어로 작성을 요청을 했고 요게 중요합니다. 이제 케이스를 세 개로 나눴어요. 먼저 첫 번째 케이스는 reference 이미지가 있는 경우에 reference 이미지 스타일을 원본 이미지에 적용을 해줘라, 이렇게 해줬고 두 번째는 원본 이미지만 있는 경우에 원본 이미지를 텍스트 instruction에 맞게 수정을 해줘라. 세 번째는 아무 이미지도 없는 경우에 그냥 텍스트 instruction 기반으로 이미지를 생성을 해줘. 이렇게 세 개를 나눠서 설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user 프롬프트 에도 시스템 프롬프트의 branching rule을 따라서 프롬프트를 생성해줘 라고 했고요. 요거 기반으로 이미지 프롬프트를 생성해 줄 수 있겠죠. 다시 테스트를 해보면 네, 이렇게 이미지 프롬프트를 잘 생성해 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하이라이트죠. 나노바나나 모델을 연결해서 이미지 편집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노바나나 모델은 이 Gemini 노드에는 현재 이제 반영이 되어 있지 않고요. 구글의 공식 API를 쓰실 때도 지금 HTTP request로 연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구글에서 공식 제공하는 걸 쓰려는 게 아니죠. 이 openrouter의 나노바나나 free 모델을 사용하고 싶은 거기 때문에 openrouter를 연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openrouter 어떻게 연결을 하냐? 일단 HTTP request post고요. URL이랑 여러 가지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요거 설정하실 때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들어와서 일단 나노바나나 모델을 선택을 해주시고 API 탭에 들어와 보시면 curl 버전이 있습니다. 이 curl 버전을 카피를 해주시고요. 카피해서 import curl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넣어주시고 import를 하시면 이렇게 바로 세팅을 해줍니다. 이 template을 활용해서 우리가 세팅을 하면 좀 더 손쉽게 하실 수 있겠죠. 보시면 이렇게 endpoint 잘 넣어줬고요. Authentication을 이렇게 header로 넣지 않고요. 우리가 직접 authentication 값을 생성을 해서 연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end headers 부분을 지워주시고 여기 authentication에서 predefined credential type이 있거든요. 요거 눌러서 openrouter 옵션이 있어요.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새롭게 추가하시면 우리가 저장해 놓던 API 키 있죠? 그거 넣어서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생성을 해서 연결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send body 부분만 이제 잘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expression에서 여기 들어와 볼게요. 위에 일단 모델이 들어가고요. 모델이 이제 2.5 Flash Image Preview Free 요거 맞죠? 그리고 컨텐츠 안에 텍스트 어떤 요청을 해줄 건지 이미지 프롬프트겠죠? 프롬프트가 들어가고 그 밑에 이미지 URL, 이미지 파일이 있는 경우에 이미지 URL이라고 해가지고 그 이미지 값이 이렇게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은 이미지 값이 두 개죠. 그래서 이렇게 한 개를 넣어주시면 안 되고 요 파트가 두 개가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미지 URL을 두 개를 넣은 버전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reference data 이미지가 들어가고 두 번째로는 원본 소스 이미지가 들어가게 이렇게 설정을 해줬고요. 이 앞에 텍스트에는 우리가 생성한 이미지 프롬프트 값을 JSON stringify 값으로 잘 변환을 해서 넣어주게 설정을 해줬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설정한 다음에 전체적으로 workflow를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요청을 해줬고요. 그러면 이제 이미지 프롬프트 다시 생성해서 나노바나나 모델로 이미지 생성을 진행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미지가 잘 생성이 됐거든요. show data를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base 64 URL 형태로 이미지 값이 추출이 됐는데 요거를 실제로 우리가 이미지 형태로 확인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결과를 추출하는 작업을 먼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과를 추출하시려면 convert to file이라는 걸 해서 base 64를 파일로 이렇게 convert를 다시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설정사항에 보시면 base 64 input field라는 게 있죠. 그래서 이 field 값을 먼저 찾아줘야 됩니다. 이 이미지 URL에서 아까 base 64의 input field 값을 먼저 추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추출해 주시려면 Edit field 하시고요. base라고 해가지고 input field에 들어갈 값만 추출을 해줄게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까 이미지 URL에서 컴마로 split을 해서 뒤에 부분을 가져오는 거예요. 이렇게 가져오시면 이게 이제 base input의 필드 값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값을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우리가 base라고 저장을 해줬으니까 input field에 base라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나노바나나로 생성한 이미지를 파일 형태로 변환하는 작업까지 끝낼 수 있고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지금 expression 값을 이미지 URL 두 개를 넣어주는 걸로 지금 고정을 해놨죠. 근데 우리가 아까 세 가지 케이스가 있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reference 이미지가 들어있는 경우가 있고, reference 이미지 없이 원본 이미지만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둘 다 이미지가 없고 텍스트만 들어가 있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그 세 가지 경우에 따라서 이 요청하는 값이 달라지게 유연하게 설정을 하고 싶을 수 있어요. 지금은 이제 둘 다 들어가 있는 형태로만 요청을 하다 보니까 만약에 텍스트만 들어가게 되면 이 요청에 에러가 뜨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flexible하게 설정을 해주기 위해서 코드 노드를 앞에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부분에 코드 노드를 추가를 해줄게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코드 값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만 설명드리면 앞에서 reference 이미지랑 원본 이미지가 있는지 체크를 하게 되고요. 있으면은 아까 그 JSON output 있죠? 거기에 이제 값을 추가해주고, 없으면은 그냥 이렇게 앞에 부분이랑 텍스트만 들어가게 이렇게 설정을 해주는 코드입니다. 이 코드는 제가 영상 가이드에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그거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 코드까지 이제 넣어주면 우리가 reference 이미지를 넣어줬는지, 원본 소스 이미지 넣어줬는지, 아니면 텍스트만 넣어줬는지에 따라서 다른 형태의 JSON 포맷을 생성을 해주고, 그거를 이제 HTTP request로 매핑해서 이미지를 생성해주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고정된 포맷으로 넣어주면 안 되고 앞에서 생성한 코드 값을 받아서 활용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JSON이라고 해서 앞에 노드를 그대로 받아서 실행해 줄 수 있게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설정해 줬고요. 테스트 해보기 전에 구글 드라이브로 파일 업로드하는 작업까지 추가를 해주도록 할게요. 구글 드라이브 선택하셔서 업로드 파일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구글 account 연결 먼저 해주시면 되고요. 파일 이름은 원하는 형태로 아무렇게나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edited image 하고 시간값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나노바나나라는 폴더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 나노바나나라는 폴더에 우리가 생성하는 이미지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생성했으면 이제 모든 설정이 끝났고요. 한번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제가 아까 테스트하면서 진행했던 그 요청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사무실 배경에 제 얼굴로 된 프로필 이미지를 주고 제가 코딩하는 느낌으로 앉아있는 거를 생성해 달라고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청을 해주면 네, 이미지 프롬프트 제작해서 나노바나나 모델에 요청을 지금 하고 있고요. 네, 파일로 변환해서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까지 잘 완료를 해줬습니다. 네, 그럼 구글 드라이브에 들어가서 한번 이미지를 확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아까 그 사무실 분위기에 제가 코딩하는 느낌으로 이 코드도 좀 보여주네요. 그리고 제 얼굴까지 이렇게 합성을 해서 잘 넣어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거 하나 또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번에는 제가 매번 영상 끝에 넣고 있는 end card의 배경 이미지를 좀 수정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이제 끝에 이런 이미지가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에 배경 이미지 스타일을 좀 변경해주고 싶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레퍼런스 이미지는 아무것도 넣지 않고요. 오리지널 이미지만 아까 그 유튜브 엔드 카드를 넣어줬고요. 편집 요청 사항에 유튜브 엔드 카드 이미지에서 다른 요소들은 변경하지 않고 배경 이미지 부분만 AI 자동화에 어울리는 느낌으로 변경을 해줘, 이렇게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나노바나나가 센스 있게 좀 AI 자동화 느낌이 나게 배경 이미지 부분만 딱 수정을 해줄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성이 완료됐고요. 구글 드라이브 업로드 된 걸 확인을 해보면 네, 이렇게 배경 이미지를 AI 자동화와 관련된 느낌으로 이렇게 수정을 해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변경하지 말라고 한 부분들은 그대로 놔뒀죠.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케이스죠. 이미지를 넣지 않고 텍스트만 넣고 이미지 생성 요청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민개발자 구씨는 AI 자동화 관련 사업을 하는 브랜드인데 해당 브랜드의 로고를 생성해줘 라고 한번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미지 인풋은 받지 않고 텍스트 프롬프트만 가지고 프롬프트 수정해서 이제 나노바나나에게 이미지 생성 요청을 해주게 되겠죠. 자, 로고를 어떻게 생성해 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생성을 해줬는데, 네, 로고는 어떤 느낌을 보여주려고 한지 알겠는데 여기 시민개발자 규씨라고 넣어줬네요. 그래서 아무래도 아직 한글은 완벽하게 구현을 해주지는 못하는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영어랑 이미지 로고 같은 거는 잘 만들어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여기서 이제 한글 부분만 내가 수정해서 활용할 수도 있겠죠. 네, 오늘은 구글의 나노바나나를 n8n과 연결해서 이미지 생성과 편집 자동화 시스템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이런 시스템을 하나 만들어 두시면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 이미지 생성이나 편집 작업에 유용하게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나노바나나를 활용해서 자동화를 하실 때 유의하실 점을 몇 가지 찝어드리면, 먼저 너무 용량이 큰 이미지를 활용하시려고 하면 context limit에 걸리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지 해상도가 너무 높으면 적당한 사이즈로 resizing 하셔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로 우리가 이미지 프롬프트를 챗GPT를 활용해서 제작을 해줬는데요. 이 프롬프트가 좀 아쉬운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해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프롬프트가 생성되는지를 보시고 필요에 따라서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좀 하셔서 원하는 형태로 프롬프트가 제작이 되도록 수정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겠지만 openrouter의 무료 API 버전은 1일 쿼타가 있는데요. 제가 알기로 결제를 한 번도 해보지 않으셨으면 아마 하루에 50개 정도만 생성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limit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인지를 하시고 워크플로우 구성하실 때 고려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스트할 때 보신 것처럼 한국어는 아직 완벽하게 반영을 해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미지에 한글이 많이 들어가야 된다 라고 한다면 한글 글자는 제외하고 생성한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내가 덧붙여서 편집만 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 나노바나나 시스템을 어떤 용도로 활용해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는 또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방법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민개발자 구씨였습니다.